여러분 안녕하세요. 비단금티비의 비단금입니다. 여러분들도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 주말이라 제가 너무 머리도 좀 씌울 겸 답답해가지고 집에서 훌쩍 뛰어나와가지고 인천 월미도 공원에 놀러 갔었습니다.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로 사람들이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엄청 사람이 많더라고요. 다 쌍쌍이 정말 여자, 남자, 남자, 여자, 청소년들로 해서 부부로 해서 신혼부부, 애기들까지 마스크를 다 착용하고 월미도 공원에 가니까 정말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았습니다. 음, 영상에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안 나오게 제가 찍었거든요. 아, 월미도 공원에 어, 참 오랜만에 놀러 갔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비가 좀 왔거든요. 태풍 전야여 가지고 인천 앞바다에 비가 많이 오지 않을까 걱정을 하면서 어, 사실 오후에 놀러 갔었는데 그리 많이 오지는 않고 살짝 왔다가 멈췄다가 뭐 이러더라고요.
어, 유람선.
그런데 여러분, 유람선 횟집 앞을 지나가는데 사장님이 회를 먹고 가라고 엄청 막 소개를 하면서 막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는 와중에 제 눈에 사격장이 띄었습니다. 제가 또 전문이 사격이지 않습니까? 네, 북한군에서 십 년간 여군 장교로 군복무하면서 쌓아놨던 실력을 오늘 한번 또 발휘해 볼까 합니다. 참 유의오락이죠. 뭐 전문적인 사격이라기보다 인천 월미도 공원에 왔던 기념으로 또 사격장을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서 사격을 한번 해보고 가려고 합니다. 자, 시작하고 있는데 아, 왜 이렇게 또 전문적인 사격 선수가 완 줄 알고 사장님이 깜짝 놀라시는 거 있죠. 너무 잘 맞춰가지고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삼천이십 점을 맞아가지고 사장님께서 깜짝 놀라시는 거 있죠. 아, 저도 아, 진짜 실력 발휘를 오늘 좀 단단히 해본 것 같습니다. 너무 신났어요. 스트레스도 확 풀어 제끼고요. 오늘 스트레스를 사격으로 활 날려 보냈습니다. 시원하게 머리심을 한 것 같아요. 사격으로. 짜자잔!
열심히 맞히느라고 아주 집중해서 사격을 한 보람인 것 같습니다.
야, 박수, 박수.
신나게 스트레스를 풀은 것 같아요. 사격으로 스트레스를 확 날려 보냈습니다. 백발 백중 짠짜자잔 짠짠. 자, 사격이 끝나고 머리를 씌우고 밖으로 나왔더니 비가 오네요. 월미도 공원 안에 있는 횟집들, 식당들 둘러보면서 그 공원 안에 한번 보겠습니다. 월미도에 왔더니 참 인천 상륙작전이 생각이 나네요. 맥아더 장군이 승리로 이끈 인천 상륙작전이 없었더라면 오늘이 대한민국도 있었을까라는 생각도 해보면서 월미도의 바다, 앞바다를 빼놓고 갈 수는 없죠. 그래서 바다로 한번 나가봅니다. 참 바다는 언제 봐도 정말 누구의 마음도 다 받아줄 수 있는 그런 바다인 것 같아요. 강물도 받아주고 시냇물도 받아주고 짠물, 쓴물, 단물 다 받아주는 바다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래쪽에는 낚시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자, 비가 오니까 우산을 들고 어, 월미도에 바람 쐬러 주말에 나오신 분들이 다니는 것이 좀 보이죠. 사람이 그리 많지는 않습니다. 생각보다는 또 많고요. 자, 이제는 월미도에 왔으니까 횟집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근데 월미도에 왔으니 월미도 횟집으로 들어가 볼까 합니다. 자, 들어왔더니 어, 정말 멋진 회를 먹기 전에 들어오는 서비스죠. 다양하게 서비스가 들어왔네요. 어, 오늘 좀 회를 먹어볼까요?
제가 회를 제일 좋아한답니다. 정말 싱싱한 낙지회가 올라왔네요. 낙지가 아니라 오징어라고 해야 되나? <laughs> 자, 회가 들어왔습니다. 회, 싱싱한 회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회를 먹으면서 창밖으로 내려다보는 월미도 공원의 풍경입니다. 참 이렇게 내려다보면 아, 정말 회를 먹으면서 야외 풍경, 바다도 볼 수 있고 월미도를 이렇게 보면서 내가 회를 먹을 수 있다라는 것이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여러분. 주말 머리심으로 이렇게 나왔더니 정말 머리가 밝아지는 것 같습니다.
여기 이렇게 세 명이 친구인가? 아, 여기 이제 서 있는 회색이 똥마리랑 가운데 하나씩 가지고 혼자 아, 친구 아니야? 같은 또래인가? 아, 여기 딸이야. 여기 회색이 혼자고 왼쪽에 하얀색 혼자 이렇게. 아, 이렇게 왼쪽에 남자끼리 이렇게 혼자가 저기야? 이거 아니에요? 어, 어떻게 있어요? 그래. 아, 그러지 말고 어, 저기 어, 저기 친구야. 자, 지금부터 올라가요. 친구야? 아, 아, 외동딸이야. 저기 얘네가 하얀 딸기 하나씩. 저 죄송한데 같이 붙고 있어요. 어우, 세상에. 옆에 한 번씩 들리고. 이리 와. 어, 저기 오빠 가지 맞아. 어, 자전거, 자전거 두 짝이 있냐, 이리 와. 라이브 나러 가자. 언제까지 이렇게 라이브 이렇게 여자끼리 이러고 돌아다니까. 야, 저기 노란 비 없는 동안 뭐가 있으니까 저기 가. 야, 바꿔 저거 저거. 이리 와. 이리 와. 아, 쪼리. 똥모. 또 들어와. 야, 들어와, 들어와. 신기해. 어, 집에 빨리 들어와. 어, 뭔가 그지 같은데 멋있어. 어, 나 여기 아까 그냥 친구라며. 이리 와. 오늘까지만 친구다. 슬슬 우리 비련의 여주인공 서서히 똥꼬에서 힘이 빠지기 시작합니다. 오, 여, 여자가 적극적이야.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옆에 남자끼리 왜 이러세요, 저기. 아니, 그 옆에 여자랑 이러고 있는데 거기 옆에 남자끼리 이 변태 같은 놈들. 그렇지, 동생. 얘야, 그 남자 모르는 남자야. 이 여자가 어디가. 야, 여자가 쓰레기네. 아니, 글로 가야지. 야, 멋있게 잡았는데 올리질 못해. 아니, 사귀어, 그냥. 아니, 총각도 귀엽게 생겼구만. 야, 내가 쟁남하는데 니네 무조건 사귄다. 사귀어. 아, 뭐 서로 아니래, 자꾸 나 답답해 죽겠네. 아, 그냥 사귀어. 잘 어울려. 저기, 남자가 나도 있지. 하는 줄 알았지. 오른쪽에 그냥 남자지.
우리 오늘까지 야, 이거 너무 자세가 너무 남자같지 않아, 자세가. 야, 다섯 다섯 못하게 모으고 앉으면 안 돼요. 야, 민망해서 그래, 민망해서. 여기 일곱 분이 일행이라 그러셔서, 네, 요분들 같이 모시고 갈게요. 어, 일곱 분 올라오세요. 어, 형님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한 분이니까. 네, 요즘 여기 자리 넓잖아요. 네, 이쪽으로 앉으시면 되죠. 와, 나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 지금 저기 난리가 났는데 이 점 오 단계인데 일곱 명이 몰려다녀요. 진짜 욕먹기 꿈쩍 다니대. 나 웬만해서 이렇게 진지하게 얘기 안 해주는데 일곱 명이면 너무 많아요. 아, 무슨 얘기인지 알죠? 야, 나 그것도 남자가 두 명에 여자가 다섯 명이야. 이런 더러운 것들이 죽여버리겠어. 부셔버릴 테다.